장예찬 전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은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를 향해 빈수레가 요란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대표적 친윤인 장예찬 전 최고위원은 한동훈 대표가 공언했던 해병대원 관련 제삼자 특검법은 발의하지도 천하람 개혁신당 의원의 제삼자 특검법을 받지도 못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청년 참모 일 호를 강조하는 등 여권 내 대표적 친윤인 그는 현재는 무소속 상태입니다. 장예찬 전 최고위원은 십이일 오후 엠비씨 라디오 권순표의 뉴스 하이킥에 출연해 한동훈 체제에 대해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는 생각이 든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그는 참신한 인사를 데려올까 기대감이 많이 있었는데 결국 내 사람 자리 챙겨주기, 친정체제 구축에 지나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. 친정체제를 구축한 배경에 대해서는 혹시 최고위에서 표결하면 어떡하냐는 등 아직 자신감이 없는 것 같다며 대표가 오 대 사나 사 대 오 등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해 미리 너무 조심하는 모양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말했습니다. 그는 한동훈 대표에게 제기했던 댓글팀 의혹과 관련해 상황을 봐서 판단하겠다며 추가 폭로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. 장 전 최고위원은 제가 전당대회 기간에 제기했던 의혹들보다 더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과 숙고가 좀 필요한 것 같다며 흘러가는 상황을 보면서 결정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또 정치적으로 검증받을 필요가 있다. 그리고 정치적인 이중적인 모습에 대해서 정치적 책임을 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해병대원 제삼자 특검법에 대해서는 제삼자 특검안을 띄워서 전당대회 기간 중 이슈를 만들었지만 절대 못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 천하람 개혁신당 의원이 대법원장 추천권으로 해서 특검법안 발의한다는데 그것도 못 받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. 그는 가장 좋은 건 언제나 정면 돌파인 것 같다며 차라리 당당하게 내가 경험해보니 민주당과 야권의 특검 공세가 지나친 정쟁용 공세다라며 내 말을 뒤집겠다라고 말하라고 압박하기도 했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가만히 있으세요. 어떤 걸 터뜨리려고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